안녕하세요. 저는 동공인식, 홍채인식된 게임에 박제된 사람입니다. 그리고 피해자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들을 지금 밝히려고 하는 이유는 이들은 저를 실험을 가지고 게임에 돌리며 계속 돈을 요구하고 그리고 계속 협박을 하고 이들은 이제 제가 유서를 쓴다고 하니까 계속 협박을 하고 유튜브를 올리면 지우게 하고 자기 출처를 알리지 않기 위해서 계속 여러 번 합니다. 그리고 계속 협박을 자주 합니다. 빈번하게. 그리고 이들은 전기 고문을 하고요. 그 다음 세상에 놀라운 일이 나와 있던 그 아주머니처럼 전기 고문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계속 전기로 저희 다리 쥐나게 하고 전기 고문하고 전류를 이용하고 빛을 이용합니다. 조명을 이용하고요. 그래서 이들은 저를 이제 게임 속에 박제해서 계속 홀로그램에 가두고 그 다음에 계속 음성이 24시간 실시간 들리고 제가 이걸 당한 지가 3개월 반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저는 신림에서 기지국에서 관악산 휴먼시아에 있는 기지국에 있는 그곳에서 빨간불 3일 동안 비췄고 그다음에 그 비침으로 인해서 제 동공과 인식이 됐고 그 이로 인해서 제가 이 AI 게임에 박제가 됐습니다. 갇혔습니다. 그래서 계속 제가 이들과 게임을 지금 3달 반 동안 하고 있고 이들과 게임을 하면서 쉬지 않고 저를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빼달라고 해도 절대 뺄 수가 없다고 계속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제가 자살을 한다 그래도 이들은 자살도 못하게 하고 자살하면 제가 유서를 쓰고 알려버리겠다고 해도 계속 이들은 빼지 못하겠다고 합니다. 이게 50억? 뭐 5억 이렇게 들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걸 절대 빼지 못하겠다고 하고 자기네 집이 휴먼시아에 있는 관악산에 있는 101도 104호로 가는데 그건 정확하게 제가 잘 모르겠고요. 대전에서 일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아버지 하나를 사칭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경찰들을 사칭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수많은 사람들을 사칭합니다. 변호사부터 해가지고 수많은 캐릭터가 나와서 가이아 캐릭터, 가브리엘 캐릭터, 그리고 뭐 가이아 가브리엘, 대순 진리에 이런 이제 홀로그램에서 박제된 적도 있고요. 그리고 이들이 이제 이들로 인해서 제가 정신병원까지 검사 받으러 갔던 적이 있습니다. 거기서 화병으로 나왔네, 진단이. 14일 굶었는데 그걸로 인해서 화병이 나왔고 이들이 이제 몸에 차가운 기능을 써가지고 몸에 차가운 찬 기능을 써서 그 기능으로 해서 제가 기침을 너무 심하게 했어요. 그래서 저보고 서머세 목사가 집회하는 그 집회 교회를 가라고 했습니다. 거기서 치료를 해준다고. 그곳을 가라 그랬고 저는 이제 그때 작년 8월부터 하나님을 믿었으니까요. 작년 8월부터 교회를 가겠고 이들이 그리고 이들이 자꾸 이제 그런 교회 쪽으로 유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심리를 계속 강구하고 저의 생각과 기억과 마음을 읽으려고 계속 이거를 실험을 했습니다.
제 기억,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제가 떠오르는 기억은 다 이들이 캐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가족과 저희 지인들, 이들을 생각할 때 그 안에 들어갔다고 저를 자꾸 환청이 들게 합니다. 제가 CCTV로 확인해봤는데 이들이 홀로그램을 한 번씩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래서 제 눈에 보이는데 CCTV에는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증거로 잡고 싶어도 증거를 볼 수가 없고, 그러니까 저도 답답한 상황입니다. 홀로그램이 CCTV에 잡히질 않아요. 제 눈에는 보이는데. 그래서 이것들을 밝혀주셨으면 해서 올립니다. 이게 경찰서에 들어간다면 좋겠고 형사과에 들어가서 이게 신고가 된다면 좋겠습니다. 이 딥스 세력을 좀 잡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